국민연금 왜 못 받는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을까요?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불만 중 하나, 바로 국민연금입니다. 평생 일했지만 막상 노후가 되면 나는 연금 못 받는다는 어르신들이 적지 않습니다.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절반 가까이가 국민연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분명합니다. 국민연금은 최소 10년 이상 가입해야 수급 자격이 주어집니다. 하지만 가난 때문에 보험료를 못 내거나 비정규직 영세 자영업으로 오래 못 낸 분들이 많았습니다. 결국 수십 년 일했는데도 납부 이력 부족이라는 이유로 연금 문턱조차 넘지 못하는 겁니다. 내가 낸 돈인데 왜 못 받냐? 억울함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지금입니다. 물가가 오르고 일자리도 줄면서 노인 빈곤율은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. 연금이 없는 노인들은 생활비를 빚으로 메우거나 자녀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. 세금은 꼬박꼬박 내라면서 노후는 책임지지 않는다. 분노가 터져나오는 이유입니다. 정부는 기초연금 확대와 국민연금 개혁을 말하지만 개혁안은 늘 보험료 인상과 수급 연령 상향 중심입니다. 정작 당장 힘든 어르신들의 현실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지적이 많습니다. 평생 땀 흘려 일한 대가 국민연금은 과연 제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? 지금 제도가 맞는 걸까요? 아니면 완전히 새로 고쳐야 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